제가 이 거치대를 약 두 달간 더 사용을 해봤는데요. 그동안 느꼈던 장점, 단점 이거를 말씀드려볼까 합니다. 먼저 제가 이 거치대를 사게 된 이유는 제가 사용하고 있는 태블릿이 많잖아요. 아이패드도 사이즈별로 사용을 하고 있고 최근에는 또 갤럭시 탭까지 생기면서 여러 가지 종류의 태블릿을 사용하는데 이 거치대를 사용하기 전에는 마그네틱 거치대를 사용하고 있었거든요. 근데 그거는 딱 그 사이즈의 태블릿만 사용을 할 수 있는 거예요. 그래서 여러 가지 태블릿을 사용하는데 거치대까지 여러 개를 사용할 수 없으니까 자연스럽게 이런 거치대를 알아보게 된 것 같아요. 이거는 따로 마그네틱으로 붙는 게 아니라 이렇게 얹어놓은 형식이기 때문에 태블릿 사이즈나 종류에 구애받지 않고 여러 가지 태블릿을 다 거치할 수 있는 그런 장점이 있어요. 그리고 이렇게 미세하게 회전을 돌릴 수 있기 때문에 그러한 장점이 있긴 한데 솔직히 저는 요거 돌아가는 거는 좀 불편했어요. 그리고 이렇게 동글동글한 디자인이 예뻐가지고 그냥 책상에 올려놓았을 때 정말 바라만 봐도 예쁩니다. 아, 그리고 태블릿 쓰시는 분들 이거 필기 각도 되는지 궁금하신 분들 많으실 것 같은데요. 이렇게 내려가지고 필기를 할 수 있긴 한데 보시면 여기 닿는 부분 있잖아요. 책상에 닿는 부분이 그냥 이 금속이랑 바로 달라붙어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회전이 될 때마다 책상에 흠집이 나더라고요. 그래서 저는 여기 밑에다가 이렇게 붙여줬어요. 이거 이케아에서 한 건데 바닥에 이거 붙이는 거 있잖아요. 요런 거를 사가지고 붙여줬습니다. 요렇게 붙여서 사용 중이고요. 그랬더니 이렇게 책상에 닿아도 흠집이 나지 않아서 이렇게 사용하고 있고요. 그리고 이게 회전형이다 보니까 필기할 때 이 모서리 부분에 힘을 주게 되면 이렇게 돌아가더라고요. 이렇게. 보통 이렇게 가운데로 놔두고 필기를 하기 때문에 이쪽에다 필기할 일은 거의 없긴 한데 그래도 이렇게 밀린다는 거는 좀 불편했어요. 이렇게 돌아가죠? 그 점이 좀 단점이었습니다. 그래도 요즘에 제일 많이 사용하고 있는 그런 거치대예요. 그리고 거치대 소개하는 김에 제가 그동안에 사용하고 있던 거치대들 종류별로 어떤 게 있고 어떤 장단점이 있는지도 좀 알려드려 보도록 할게요. 이 제품은 우주주 제품이고요. 이렇게 마그네틱으로 아이패드를 여기 딱 붙여가지고 사용할 수 있는 그런 거치대예요. 이런 거치대는 진짜 깔끔하게 사용할 수 있어서 너무너무 좋긴 한데 단점이 딱 그 사이즈의 아이패드만 거치해서 딱 쓸 수 있다는 그런 단점이 있어요. 지금 이 제품은 십일 인치 제품이기 때문에 이렇게 아이패드 십일 인치만 여기에 단독으로 사용할 수가 있어요. 아이패드를 붙여주면 탁 하고 달라붙어가지고 진짜 깔끔하게 사용을 할 수가 있어요. 이 제품은 선을 연결하면 여기다가 핸드폰이나 에어팟 이런 거를 충전할 수도 있어가지고 무선 충전까지 할 수 있는 그런 기능이 있는 거치대거든요. 이것도 사용하면 편해요. 이렇게 돌려서 세로로도 볼 수 있고 이렇게 각도 조절까지 가능한 그런 거치대입니다. 근데 얘는 여기 아랫부분은 고정이어가지고 필기할 때는 얘를 떼고 필기를 해야 돼요. 그리고 아무래도 이게 아이패드랑 마그네틱으로 달라붙기 때문에 케이스를 다양하게 사용할 수 없다는 단점도 있어요. 그냥 일반적인 폴리오 케이스를 씌우고 붙일 수는 있는데 내 마음대로 케이스를 쓰면서 붙일 수 없다는 것도 조금 단점으로 다가왔어요. 그래도 디자인은 진짜 예쁘죠? 이 제품은 태블릿을 한 개만 사용하시면서 대부분 거치해놓고 영상 시청 위주로 하시는 분들에게 추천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리고 이거는 좀 특이하게 생긴 거치대죠. 얘는 라미콜이라는 그런 브랜드의 제품인데요. 쿠션형 거치대입니다. 이렇게 이 부분이 말랑말랑한 쿠션이에요. 이 부분도 말랑말랑하고. 그런데 이렇게 태블릿을 세울 수 있는 이 부분은 단단해가지고 태블릿 거치하기에도 좋아요. 뒷면에는 이렇게 포켓도 있고 펜슬을 수납할 수 있는 이런 고리도 있고요. 보통 소파에서 태블릿 보거나 침대 위에 이렇게 엎드려서 태블릿 사용하고 싶을 때 말랑말랑한 거치대로 사용하기에도 좋더라고요. 이 제품은 지원쌤이 태블릿으로 공부할 때 애용하는 그런 거치대인데요. 이렇게 보시면 세 개의 홈이 있거든요. 여기 거치를 어디에다 하느냐에 따라서 각도 조절도 이렇게 어느 정도 되고요. 어느 정도 필기하기에도 적당해가지고 한동안 되게 자주 사용했던 그런 거치대예요. 디자인도 심플해가지고 참 마음에 드는 그런 거치대예요. 이거는 슈피겐에서 나온 거치대인데요. 이것도 마그네틱으로 딱 붙이는 그런 형식의 거치대인데요. 좀 특이한 점이 있어요. 이런 마그네틱 거치대와는 다르게 달라붙는 면적이 굉장히 작은 걸 볼 수 있죠. 그래서 얘는 여기 붙이기 위해서는 전용 케이스를 씌우거나 아니면 이렇게 따로 구성품으로 제공하는 이런 마그네틱 링을 케이스 뒤에 붙여가지고 딱 붙여주면 되는 그런 거치대예요. 이렇게 탁 달라붙습니다. 자력이 엄청 세요. 여기 아랫부분이랑 위에 부분 각도 조절이 다 되기 때문에 필기용으로 사용할 때도 굉장히 편했어요. 디자인도 심플하고 굉장히 예쁘죠. 여기에 붙이기 위해서는 전용 케이스를 씌워줘야 된다고 했잖아요. 이렇게 전용 케이스가 있어요. 이것도 슈피겐의 케이스인데 아이패드 십일 인치를 씌워주고 이렇게 탁 붙여주면 너무 쉽게 달라붙어요. 지금 이거는 십이 점 구 인치 아이패드인데요. 얘도 그 슈피겐 케이스를 씌워놓은 거거든요. 얘를 떼내고 다른 케이스를 딱 붙여도 이렇게 붙어서 사용할 수 있다는 그런 장점이 있어요. 지금 이 케이스는 아이패드 전용으로만 나온 것 같고요. 만약에 갤럭시 탭이나 샤오미 패드를 사용하고 계신 분들은 뒤에다가 이 마그네틱 링을 붙여서 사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. 근데 제가 갤럭시 탭에 이거 붙여가지고 사용을 해봤거든요. 거치해서 영상 볼 때는 문제가 없는데 필기할 때 약간 간섭이 생기는 것 같더라고요. 이 마그네틱에 붙여놓고 필기를 하니까 필기가 제대로 되지 않아가지고 갤럭시 탭 쓰시면서 거치해놓고 영상 보는 데는 문제가 없는데 필기를 하신다 하시는 분들에게는 추천하지 않을게요. 그리고 이 슈피겐 케이스는 이렇게 커버도 같이 세트로 들어있거든요. 여기에도 이렇게 링이 붙을 수 있도록 이렇게 마그네틱이 되어 있죠. 케이스를 이렇게 붙여서 바깥에 외출할 때는 이렇게 들고 나가시면 될 것 같고요. 이게 아무래도 분리가 되다 보니까 이렇게 가로형으로 거치해놓고 볼 때도 괜찮지만 얘를 이렇게 떼서 이렇게 세로형으로 거치해놓고도 사용할 수 있는 그런 케이스예요. 이것도 저처럼 다양한 태블릿 사용하시는 분들에게 꽤나 유용할 것 같았어요.